대한민국에 이런곳이 있었다고? 꼭 가봐야할 국내여행지 여기어때? 울릉도 이 일차 아침 여섯 시 천부해중전망대에서 스노클링했어요. 숙소 체크아웃하고 성불사 갔고요. 두 번째 스노클링 스팟인 울릉도 독도 해양연구기지에 방문했어요. 수심은 깊지만 물이 맑고 파도가 잔잔해요. 배고파서 근처 중국집 현포교동반점에 방문했고요. 중화비빔밥, 짬뽕, 짬뽕 곱빼기 시켰어요. 짬뽕은 고기가 들어간 칼칼한 국물이에요. 중화비빔밥은 쭈꾸미 볶음 맛이 나는 매콤달콤한 비빔밥이었어요. 다음으로 학포항 스노클링 스팟을 구경 갔어요. 파도가 좀 센 편이라 초보자는 비추예요. 마지막으로 국민여가캠핑장 숙소에 체크인했어요. 육 인실 복층 구조였고요. 체크아웃이 열 시라 조금 빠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숙소 앞에서 일출 보고 이 일차 마무리했어요.